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오후 5시 반 점령전 하기 딱 좋은 시간. 하지만 상태가 매우 안 좋은데? 상대 길드들이 만만치 않은 길드들이구만 이거. 아, 그리고 저번주에 구독을 좀 부탁드렸더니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매우 기분이 좋네요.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방덱 좀 빡세 보이는데 이제 또 빈욕의 담당일진 암홀 있지 않겠습니까? 암홀로 그냥 조져버리겠습니다. 자, 빈욕에는 이제 암홀만 질 것이요. 자, 공업 넣어주고, 이 공업 넣으면 이제 공업 된 상태로 바뀐 건가? 뭐야 이거. 아이씨, 삼스가 삥 났구나. <laughs> 이거부터 죽여야겠다, 그럼. 어우, 씨. 저 사람 응보네. 응보는 좀 곤란한데? 보자, 몸이 빨개진 친구. 아, 풍메폰 몸이 지금 빨개지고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났네. 이게 뭐 견딜만한 댐지가 들어온 게 아닌데? 와, 씨, <laughs> 너무 아픈데? 아, 일단 얘부터 살아야겠다. 야, 넌 일단 죽자. 컷! 그 다음 이 친구 죽자. 야, 암홀 이 친구 <laughs> 몸빵이 대단하네. 그래도 이게 삼스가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씨, 죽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는데? 암홀 일단 죽었습니다. 우리 둘이서 해내야 돼. 가능하겠나? 아, 몇 대만 때리면, 어우씨. 아, <laughs> 상당히 아픈데? 상당히 아픈데, 진짜? 아, 이거 안 되겠어, 이러다가. 일단 이거 매겨놓고. 아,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씨, 이게 폭주가 터지냐. 와. 아, 이거 절대 못 이긴다, 씨. 진심으로 개빡친 상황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물서퍼에 이어서 이 빈욕에, 아, 이거 씨, 화가 그냥 참을 수가 없게 하는구만. 와, 진짜 개빡친다. 뭐 이거 뭐하는 새끼야 이거. 이게 멈칫했는데 솔직히. 아, 씨, 이거 물피감 줬다 이거. 아닌가? 물피감 준 거 같은데.
와, 이것도 공실 각인데 지금. 아, 나 급해가지고 이게, 아, 쉣. 아, 해볼까 이거? 아, 급해가지고 너무 동기를 빨리 찍었어 이거. 아, 절대 못 이긴다 이거. 자, 이걸로 일단, 물서퍼부터 죽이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일단 이건. 자, 이거 턴메이고, 아, 물서퍼 아니고 그래도 이거부터 죽여야지. 일단 저거부터 죽이고, 아, 약간 불안하긴 한데 지금이 일단 게이지를 일단 땡겨 먹자. 좋아, 한 방에 죽지만 않았으면 됐어. 아, 지금 우리 풍 호로스쿤이 좀 버텨줘야 되는데. 좋아. 폭주 한 번만 터져줘. 아니, 아까 폭주 아니었냐? 이 갑자기 왜 기절을 거냐? 아씨. 아, 나 이제 마땅한 공덱이 없는데. 일단 한번 도박을 해볼까? 물서퍼 폭주 안 터지길 비는 거야, 일단. 두 번만 터지길 비는 거야, 그럼. 아, 씨. 8. 씨부랄 거, 진짜. 아, 빈욕에 씨, 흠집도 안 나네. 안 되겠다, 이거. 아, 지금, 아, 진짜, 진짜 어지럽네. 지금 공덱이 진짜 떠오르지가 않네요. 지금, 오늘 머리가 안 돌아간다. 얘가 좀 느린 친구니까, 아, 이 공격력 그냥 느리게 받아치자고. 아, 아니다. 어차피 물서퍼가 먼저 턴을 먹을 거니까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 일단. 오케이. 이 상태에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이거 넣자. 안 돼. 아, 일단 공업 넣자. 일단 공업을 넣자. 그래도 속도가 내게 다 비슷하니까, 속도가 내게 다 비슷하니까 턴이 오겠지. 연기가 되겠지. 어우, 할만한데? 약간 좀 해볼만 해졌고. 일단 이거 죽이고. 아, 이거 안 죽으면 곤란한데?
어이, 허이. 반각 걸리네. 패고, 폭탄 걸고, 제발 살아남아줘야 된다. 나 이거, 아! 아, 나 이제 진지하게 이제 3승 챙기기도 힘들겠는데. 근데 이 방덱을 넘어가고 싶지도 않고. 아, 일단 이 해제를, 아, 원 해제 조금 아닌가? 자, 제발. 아씨, 도발. 일단 이거 계속 쿨 돌려가면서 일단 해보자. 아, 오케이. 일단 해제가 다시 왔으니까 해제를 해보고, 해제를 해보자. 너 졸아봐. 오케이. 자, 일단 계속 GP를 넣어보자, 보는 거야. 폭주 줬는데 폭주 좀 터져봐. 일단 오케이. 계속 계속 면역 누르면서, 아, 한번 해보자 이거. 가능, 가능. 아, 씨, 해제가 있네 저기도. 제발. 오케이. <coughs> 해봄직하다 이거. 진짜 해봄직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삼성도 못하는 거 안 되지. 아, 이거 어쩌죠? 이걸 죽여. 일단 죽여. 오케이. 기절해. 제발. 오케이. 이겼다, 이거. 여기서 지면은, 진짜 이거, 물서퍼 말이 안 된다, 진짜. 와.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지냐. 나도 지금 이게 뭔 근본 없는 공대인가 싶은데, 일단, 분류 공격력이 지금 2000이니까, 쟤들이 못 들어올 거예요, 아마. 일단 이걸, 아니, 분류 공격력 2000이었는데, <laughs> 왜 이리, 분류 공격 2000이라니까? 이거 정말, 아, 반각이 왜 저기 걸리냐. 아, 풍드나에 걸린 거보다 낫나? 그래도? 아, 일단 풍드나 살려야겠다. 일단 이거 얘부터 죽일까? 아니, 분류 공격력 2000인데. 아니, 분류 공격이 2000인데 왜 반격을 안 하냐. 이 불량품이네, 이거 완전.
브라운이 평타에 무슨 그게 있나? 아, 무난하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아, 분류 공격이 그래도 2000인데. 그래, 분류 공격이 2000이라니까? 그리고 얘 왜 절망이야, 씨. 아, 오케이, 좋아. 야, 몇 번 졌더만, 이 서머, 이 폭주신이 내 편을 들어주는구만, 그래도. 아, 씨. 아, 솔직히, 이 첫판, 내가 덱을 좀 잘못 들고 왔나 보다. 아, 아니, 근데 이거, 분류쿤. 아이, 딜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간 것 같지? 그리고 마 죽을 것 같아, 지금, 분류 친구한테. 아도겐! 오케이. 아, 불안할 뻔. 절대 불안 안 하지. 그냥 죽여버려. 자, 이번 공덱은 이제 또, 이 불토템이 있으면 그냥 블라크를 넣으면 그냥 해결됩니다, 이건. 불토템은 그냥 뭐 힐통이랄까. 혹시 모르니까 이 친구한테 일단, 이 친구가 계속 살아있어야 되니까, 그래도. <laughs> 일단 쉴드 백을 넣기 잘했다, 씨. 우리 풍비라는 속도가 뭐 이리 느린가? 뭐 이상한데? 어? 시작부터 죽는 거 별로 좋지 않은데? 몰라, 일단 저기 망각부터 넣어놓고 얘부터 죽이자. 아, 일단 망각 먹였고, 보자. 보자. 이거를 일단 얘한테 망각을 먹여서 제가 빨리 아니! 뭐, 버그 아니야? 이거 말에서 내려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좀 이상하네? 원래 이거 말에서 내려야 되는 거 아닌가? 뭐, 나야 좋은데. 자, 얘 망각 먹여놓고. 아니, 뭐, 말 통째로 살아났는데, 뭐, 이상하네. <laughs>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와, 1대3 가능?
뭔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풍비라가 제일 두렵다. 난 지금 얘가 내를 제일 조질 것 같아. 풍비라만 일단 족쳐 보겠어. 아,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혼자만의 시간을 좀 보내고 오겠습니다. 져버렸고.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못하냐 근데 진짜. 와, 나 지금 2승째인가? 아, 대충 이걸로 될라나. 아, 3승 찍자, 씨. 아, 진짜 힘드네, 진짜. 아, 뭐랄까, 이 빈욕의 쿤으로 가능할까? 이걸 극복하는 게 빈욕의 쿤으로 가능할까? 빈욕의 원딜인데, 진짜 지금. 아, 빈욕이 진짜 원딜이라고. 지금 빈욕에는 일단 안 죽을 것 같으니까 얘부터 살려보자. 아씨, 이제 얘가 죽을라 하는데? 아씨, <laughs> 아니, 아미프 살려볼래 했더만 풍팔라가 죽을라 해. 좋다, 해볼만 한 것 같기도. 해볼만 한 게 아니고 이겼네. 아, 요즘 점령전 이게 올라가니까 힘드네요. 이씨. 나는 그냥 빨리 딱 수준밖에 안 됐나봐, 이게. 아, 어렵다. 아, 이 뭐, 공대 어디서 뭐 대규모 수혈을 좀 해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너무 지는데, 내가? 나보다 빠르면 사망이다. 나보다 빠르면 사망이다. 나보다 빠르면 사망이다. 나보다 빠르다. 와, 씨. 혹시 2대3 가능? 이거 암키를 한 방에 죽이면 해볼만한데? 암키 한 방에 죽였다면? 자, 여기서 아, 씨, 폭주는 안 돼. 아, 이거 일단 얘를, 아, 혹시는 무슨, 씨. 아, 씨, 오늘 3승 딱 뭐냐. 와, 최근에 아무리 싸도 그냥 5승은 했는데 3승 딱이라니. 아, 역시 이 빨삼노린 길드들인가, 저기들이. 와, 답이 없네. 와, 씨. 아, 이거 내 공덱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좀 공덱 수여를 어디서 받아야겠다. 다른 해외 유튜버나 이런 걸 보든지 해서. 아, 3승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계였습니다.